안녕하세요. 도도한냥입니다. 제가 오늘은 짠! 이게 제 지갑이에요. 여기선 빨갛게 주황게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주황색에 더 가까운 색깔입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제 지갑 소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. 먼저 이렇게 앞부분에는 이렇게 열 수 있게 이런 게 들어있고, 그리고 여기에는 영어로 이렇게 써져 있고, 가죽은 그냥 이렇게 막 돼 있어요. 그리고 엄청 부드러워요. <laughs> 됐다 부드러워라고 할 뻔했다. 네, 우선은 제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고요. 여기는 제 옛날 사진을 넣을 생각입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에도 돈 넣고 여기도 돈 넣고, 여기는 1,000원짜리 넣는 데고, 여기는 10,000원짜리, 여긴 문화상품권 여기 넣고 있어요. 보시면 여기 10,000원을 넣고 있고, 10,000원짜리, 50,000원이든 다 돼요. 그리고 여기는 마트카드, 그리고 이 카드는 토니모리 카드, 그리고 여기 이거는 스킨푸드, 이거는 그 어떤 가게 이름인데 까먹었어요. 아무튼 여기 이렇게 쫘르륵 카드를 넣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한 칸도 역시나 카드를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닫고 여기 옆에는 장동을 넣는 데입니다. 이렇게 간단히 찬양 소개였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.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